안녕하세요, 여러분. 봇으로 가득한 인터넷 세상에서 진짜 사람이라는 가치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오늘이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서요, 전혀 다른 두 가지 해법을 제시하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바로 파이 네트워크와 InterLink Network인데요. 오늘 이 둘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실 바로 이 질문이 오늘날 디지털 경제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라고 할 수 있죠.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막 부풀려진 사용자 수, 또 보이지 않는 봇들 때문에 신뢰를 잃고 있잖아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것, 모든 가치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자인 파이 네트워크부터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죠. 이들은 뭐랄까 속도보다는 방향을 선택한 아주 끈기 있고 묵직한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와, 이 비유가 파이네트워크의 철학을 정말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들 다 화려한 빌딩 빨리 올리려고 경쟁할 때 혼자서 시간이 아무리 걸려도 절대 무너지지 않을 단단한 기초를 파고 있었던 거죠. 그 기초가 뭐냐? 바로 신뢰입니다.
여기 이 단계별 계획을 보시면요. 이들의 큰 그림이 딱 보입니다. 먼저 사람들을 엄청나게 모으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진짜라는 걸 증명하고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모든 준비를 완벽하게 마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거대한 자본을 맞이한다는 겁니다. 모든 단계가 다음 단계를 위한 아주 필수적인 과정인 셈이죠.
그리고 바로 이 숫자가 그들이 몇 년 동안 다져온 기초가 얼마나 거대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유저 수가 아니에요. 신원이 확인된 잠재적인 경제활동 인구라고 봐야죠. 나중에 어떤 서비스가 올라오든 간에 이미 준비된 거대한 시장이 떡하니 버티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핵심은 이거예요. 파이네트워크는 스스로를 단순한 기술 프로젝트로 보는 게 아니라 거대 자본이 암호화폐 시장에 아주 안전하게 들어올 수 있도록 설계된 금융 관문처럼 여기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제 완전히 다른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똑같이 신뢰 문제를 풀고 있는데 접근법은 180도 다른 프로젝트 InterLink Network입니다. 과연 이들은 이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는 걸까요?
인터링크의 아이디어는 정말 근본부터 시작합니다. 특정 커뮤니티를 만드는 것보다 더 먼저 온라인 세상 전체에서 이 사용자는 진짜 사람입니다 라고 증명해 줄 수 있는 공공 인프라를 깔자는 거예요. 뭐랄까 일종의 디지털 신원 증명 시스템을 먼저 구축하자는 거죠.
바로 이 문장이 그들의 철학적 전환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미래의 진짜 가치는 익명 계정이 몇 개냐가 아니라 진짜 사람들의 관심과 활동에서 나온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예요.
디지털 세상의 가치 단위를 아예 바꾸려는 시도인 거죠. 근데 이게요, 그냥 신원 인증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위에서 실제 사용자들이 막 활동할 수 있는 완전한 생태계를 만들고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맨날 봇이랑 싸우느라 지친 개발자들한테 여기는 진짜 사용자만 있어요 라고 하면 얼마나 매력적인 놀이터가 되겠어요?
자, 이렇게 정말 흥미로운 두 가지 접근법을 살펴봤는데요. 이제 이 두 전략을 나란히 놓고 미래 가치를 만들어가는 그 청사진이 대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명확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차이가 정말 재밌지 않나요? 파이네트워크가 규제와 규모를 통해서 기존 금융 시스템이 딱 들어와서 살 수 있는 준비된 신도시를 건설하고 있다면요. InterLink는 누구나 그 위에서 새로운 도시를 지을 수 있도록 땅 밑에 상하수도 같은 기본 인프라를 깔고 있는 셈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두 전략의 핵심이 한눈에 딱 들어오죠. 파이의 가치는 커뮤니티 그 자체에 있는 거고요. InterLink의 가치는 그들이 만든 인프라가 얼마나 많이 쓰이냐에 달려 있습니다. 신뢰 문제를 해결한다는 목표는 같지만 가치를 증명하는 방식은 이렇게나 근본적으로 다른 거죠.
그렇다면 이 두 가지 거대한 흐름이 미래의 인터넷 그리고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과연 무엇일까요? 마지막으로 큰 그림을 한번 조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가장 주요한 결론은 아마 이것일 겁니다. 지금까지의 인터넷이 익명성을 기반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했다면 앞으로의 인터넷은 증명된 신원을 기반으로 한 완전히 새로운 가치 체계를 만들어갈 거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는 거죠.
결국 우리 앞에 이 질문이 남습니다. 미래는 거대한 자본과 규제를 끌어안는 현실적인 경로를 통해 열리게 될까요? 아니면 누구도 가짜가 될 수 없는 기술적인 토대를 처음부터 다시 쌓아 올리는 이상적인 경로를 통해 열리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